내 멜로디를 들리겠습니다. 자가 음표가 두개씩 묶어져 있잖아요 이것을 이런 부분을 꺾어 줘야 돼요 꽃피는 그러면 안 꺾어진 거잖아요 꽃피는 시절에 꺾어진 부분은 항상 악센트가 들어간다어요 힘이 들어가고 날카로워야 돼요 꺾어질 때 이렇게 피는 그러면 안 꺾어진 거예요 피는 이렇게 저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신이 생겨야 말이야. 꽃 끝이 가이야꽃 피는 시절에 그리 서 가던 길을 눈내는개에나 홀로 여기가 나 중요한데 오오오오오오 oh, oh, oh. oh, oh, oh. oh, oh, 나 홀로 걸어가네 시작 나 홀로 걸어가네 자 한번 들어봅시다 우리가 거기를 자 들어봅시다 들어봅시다 친구, 옆에 친구한테 잘했다. 박수해줘. 그리고 이렇게 말해줘. 아야, 너엄마나 내준 대다 시작. <laughs> 그럼 옆에 친구 이렇게, 이렇게 해줘. 면병한다 시작. <laughs> 자, 옆에 친구를 그래요. 미쳤냐? 시작. 그러면 그런 한 번만 보내기도. 사실은 내고 싶어 시작. 자, 이제 넘어간다. 자, 집중, 집중. 자고, 변치 말자고, 뭐, 자고, 자고 변치 말자고, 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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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치 말자고, 변치 말자고, 자, 변치 말자고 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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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고 맹세하다. 여기서 조심할게. 천문하다가 내림을 빨리 잡아. 천눈 자, 이 문자가, 문, 눈자의 음이 위까지 연결이 되는데. 찬네. 첫자를 꺾어버리고 가야지. 그래, 마지막에. 슬픔만 가득 찬네. 아니라, 슬픔만 가득 찬네. 이렇게, 오케이? 사랑한다고. 응. 사랑한다고? 늦게 하지 말고 빨리 첫눈 내린 이렇게 첫눈 이걸 기억해 갖고 왔죠. 첫눈 내린 이걸 인지 그렇게 첫눈 <목소리> 제2절 여러분들만 해봐요. 나는 이제 빠지는 편이니까. 아주 소리를 적게 할 테니까. 여러분 소리를 듣기 위해서 내가 소리를 줄일 거예요. 아주 소리를. 잘 듣고.